인생의 진정한 경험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그 속에서 얻은 지혜입니다. 당신이 지금까지 걸어오며 겪었던 모든 어려움이 결국 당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사회적으로 은퇴, 노년, 인생의 이막에 대한 이야기가 많지만 실제로 칠십 세 이후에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거나 꿈을 이루는 분들이 많습니다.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며 내면의 힘과 성장은 언제나 계속됩니다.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, 그리고 가족과 친구와의 소중한 인연은 칠십 세 이후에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. 당신의 이야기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되어 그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줍니다. 시간이 흘러도 마음은 늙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되고 희망이 됩니다. 지금까지의 인생만큼이나 앞으로의 삶도 더욱 풍요롭고 멋진 이야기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사랑과 용기를 담아 멋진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 여러분의 인생이 더욱 빛나길 시니어 인생톡이 늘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